외모, 가창력, 학업까지 완벽. 정동원이 밝힌 서울대 입시 준비의 모든 것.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트로트 천재 정동원이 다시 한번 화제의 중심에 섰다. 무대 위에서의 눈부신 재능에 더해 이번에는 서울대학교 입시 준비생이라는 새로운 모습으로 대중을 놀라게 한 것. 외모, 목소리, 지성까지 삼박자를 고루 갖춘 정동원은 어떻게 서울대 입시라는 거대한 도전을 준비하고 있을까? 그 이면에 숨겨진 노력과 눈물, 그리고 세상에 처음으로 털어놓은 진짜 이야기를 단독으로 공개한다. 트로트가 전부는 아니에요. 새로운 도전을 향한 결심. 정동원은 2007년생으로 올해 만 18세, 유년 시절부터 이미 전국민의 마음을 사로잡은 그는 리틀 나훈아라는 별명과 함께 무대 위에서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줬다. 초등학생 시절부터 전국을 누비며 노래하고 수많은 방송과 CF, 심지어 화보 촬영까지 섭렵한 그의 이력은 마치 한편의 전기처럼 치열하고도 찬란했다. 누가 봐도 완성형 아티스트였고 그의 앞길에는 그 어떤 결핍도 보이지 않았다. 하지만 그 화려함 뒤에 숨겨진 그의 눈빛은 언제나 무대를 넘어선 어딘가를 응시하고 있었다. 사람들은 그를 음악 안에서만 규정지었지만 정작 그는 더 넓은 세상과 마주하고 싶어했다. 가수로서의 삶은 너무나 소중해요. 무대 위에서 얻는 감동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죠. 하지만 저는 공부도 정말 좋아했어요. 책을 읽고 세상을 배우는 게 저에게는 또 다른 행복이었어요. 무대 밖에서 스스로를 더 단단하게 만들고 싶었고, 그래서 저는 도전하기로 결심했어요. 서울대학교? 네, 그건 제가 저 자신에게 던진 가장 큰 질문이자 인생을 한층 더 깊이 있게 살아보고 싶은 열망의 표현이에요. 그의 말은 단순한 결심 이상의 무게를 담고 있었다. 그것은 단순히 대학을 가겠다는 선택이 아니라 정동원이라는 존재를 새로운 방향으로 확장해가겠다는 선언이었다. 올해의 위 소년, 하루 18시간 공부에 도전하다. 정동원이 서울대학교 진학을 결심한 것은 고등학교 1학년 어느 평범한 봄날이었다. 겉보기에 평탄하고 완벽해 보였던 삶 속에서 그는 스스로에게 아주 비범한 질문을 던졌다. 내가 가진 재능과 열정을 과연 어디까지 확장할 수 있을까? 그리고 그 답을 찾기 위한 첫걸음은 결코 만만치 않은 도전으로 이어졌다. 바로 하루 18시간에 달하는 초인적인 공부 루틴이었다. 연예계 활동이 끝난 늦은 밤, 다른 또래들이 잠자리에 들 무렵 그는 도서관 불빛 아래로 걸어갔다. 졸린 눈을 억지로 떠가며 교과서를 넘기고 문제집 위에 메모를 빼곡히 채워나가는 하루하루는 고되고 외로웠지만 그에겐 분명한 이유가 있었다. 스케줄이 끝나면 바로 도서관으로 달려가요. 새벽까지 공부하고 잠깐 자고 또 공부하죠. 그때마다 제 자신에게 되뇌어요. 동원아, 넌 못할 게 없어. 그의 이 말은 단순한 자기 암시가 아니라 치열한 시간 속에서 자신을 지탱해준 믿음이었다. 정동원이 선택한 학과는 서울대학교 국악과와 심리학 복수 전공.
음악으로 세상을 위로하면서도 사람의 마음을 이해하려는 철학이 담긴 결정이었다. 그에게 국악은 뿌리였고 심리학은 가지였다. 두 전공은 단순한 학문적 선택이 아닌 그의 인생관과 연결되어 있었다. 이 모든 준비는 철저했다. 수능 모의고사 전 과목 만점, 영어 실력은 원어민 못지않고 논술은 국내 최고 멘토와의 1대1 집중 지도까지 받으며 완성도를 높였다. 단순히 공부를 잘하는 연예인이 아니라 서울대를 향한 진정성과 전략을 모두 갖춘 수험생으로서의 정동원이 거기 있었다. 이토록 치열하게 살아가는 10대. 그 중심엔 포기하지 않는 마음이 있었다. 그리고 그 마음이야말로 진정한 올해보다 빛나는 성적표였다. 무대 위와 책상 앞, 두 세계를 오가는 삶, 화려한 조명이 비추는 무대와 고요한 도서관의 형광등 아래는 전혀 다른 공기와 리듬이 흐른다. 정동원은 그 상반된 세계를 하루에도 몇 번씩 오갔다. 대중의 환호를 받으며 마이크를 잡은 손은 몇 시간 뒤엔 연습장 위를 빠르게 움직이며 수학 공식을 풀었고, 노래가 끝난 뒤에 박수 소리는 곧바로 문제풀이에 집중하라는 알람으로 바뀌었다. 물론 이 모든 과정이 순조로웠을 리 없었다. 무대에서 노래를 부른 직후 바로 과외 수업을 받으러 간 적도 많았어요. 목소리 관리를 위해선 말을 아껴야 했고, 시험 직전엔 음악 연습도 중단해야 했어요. 대중 앞에선 늘 밝고 완벽한 모습을 보여야 했지만 내면에선 끊임없는 갈등이 이어졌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자부심과 서울대 입시생으로서의 책임감은 전혀 다른 방향으로 그를 끌어당겼고, 그는 그 두 세계 사이에서 균형을 잡으려 안간힘을 썼다. 음악이 잠시 멀어질까 두려운 날도 있었고, 공부에 집중하면서 가수로서의 정체성이 흐려질까 혼란스러웠던 순간도 있었다. 때로는 저 자신을 잃을까 두려웠어요. 하지만 그 모든 과정이 저를 더 단단하게 만들었어요. 그의 이 고백은 단순한 회고가 아니다. 그것은 무대 위에서의 환희와 책상 앞의 외로움 모두를 끌어안으며 성장해온 소년의 묵직한 자기 이해의 결과였다. 결국 그는 두 세계를 동시에 걸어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스스로 증명했고, 그 여정 속에서 자신만의 중심을 단단히 세워갔다. 가족과 팬, 그리고 스스로에 대한 믿음. 정동원의 입시 여정은 결코 혼자의 힘으로만 만들어진 길이 아니었다. 누군가의 따뜻한 말 한마디, 묵묵히 곁을 지켜주는 시선, 그리고 자신을 믿고 기다려주는 사람들이 있었기에 그는 끝없이 달릴 수 있었다. 할머니가 항상 그러셨어요. 공부는 내 미래를 위한 선물이다 라고요. 그 말이 제 마음에 깊이 남았어요. 그리고 팬분들께서 공부해도 우린 널 기다릴게요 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저는 정말 울컥했어요. 무대에서만 사랑받는 게 아니라 제 인생 전체를 응원해 주시는 분들이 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의 목소리엔 진심이 담겨 있었고 그 진심은 행동으로 이어졌다. 정동원은 2024년 하반기부터 모든 방송 활동을 잠시 멈추고 오롯이 공부에 집중하는 삶을 선택했다. SNS와 유튜브 채널은 점점 조용해졌지만 그 침묵이 낯설기보다는 묘하게 감동적으로 느껴졌다. 팬들은 그의 빈자리를 채우려 하지 않았고 오히려 그가 더 멀리 날 수 있도록 조용히 바람을 밀어주었다. 정동원은 그 따뜻한 응원 속에서 단단한 믿음을 키워갔다. 가족의 사랑, 팬들의 신뢰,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에 대한 확신, 이 그를 버티게 한 가장 큰 원동력이었다. 혼자 걷는 것처럼 보였던 길에는 언제나 그를 위해 조용히 걸어주는 이들이 있었고 그 사랑은 결국 정동원을 끝까지 전진하게 만들었다. 그리고 마침내 서울대 수시 1단계 합격 통보. 2025년 6월 초 모든 것이 걸려있는 그날 정동원은 서울대학교로부터 수시 1단계 합격 통보를 받았다. 그 소식을 처음 마주한 순간 오랜 시간 쌓아온 고된 노력과 수많은 밤들이 파노라마처럼 눈앞을 스쳐 지나갔다. 땀과 눈물, 외로움과 버팀 속에서 만들어낸 결실이 드디어 현실로 다가온 것이다. 하지만 그는 환호보다 조용한 미소를 먼저 떠올렸다. 아직 끝나지 않은 여정, 면접과 실기 전형이라는 마지막 관문이 남아있었기에 그는 기쁨 속에서도 스스로를 다잡았다. 마치 무대 직전의 긴장감처럼 그는 그 순간을 담담히 마주했다. 아직 끝난 게 아니에요. 하지만 저는 후회 없어요. 여기에 오는 길이 정말 아름다웠거든요. 그의 이 말은 단순한 합격 소감을 넘어 자신과의 오랜 싸움에서 얻은 깨달음처럼 들렸다. 단 한 번의 결과보다 더 값진 건 자신을 믿고 걸어온 그 시간 자체였다는 것. 그는 이미 결과를 떠나 한 사람의 청년으로서 깊고 단단하게 성장해 있었다. 정동원은 늘 무대 위에서 감동을 노래하던 소년이었다. 이제 그는 책상 앞에서도 인생이라는 더 큰 무대에서도 자신만의 이야기를 노래하고 있었다. 그리고 그 첫 구절은 서울대 수시 1단계 합격이라는 선명한 문장으로 기록되었다. 정동원의 다음 행보는? 그는 여전히 노래를 사랑하고 여전히 팬들과의 만남을 소중히 여긴다. 하지만 이제 그에게는 무대 밖에 또 다른 꿈도 있다. 언젠가 사람의 마음을 치유하는 음악 치료사가 되고 싶어요. 제가 경험한 이 길이 누군가에겐 위로가 될 수 있기를 바라요. 정동원의 이야기는 단지 천재 연예인의 입시 도전기가 아니다. 그것은 꿈과 현실 사이에서 갈등하는 모든 청춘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다. 팬 반응은? 정동원은 진짜다. 가슴이 뜨거워졌어요. 노래도 잘하고 공부도 잘해. 도대체 못하는 게 뭐야? 서울대 합격하면 기념 앨범 내주세요. 자신의 한계를 끊임없이 넘는 모습. 존경합니다. 한때 작은 소년이었던 정동원은 이제 자기 삶의 설계자로 성장하고 있다.
이 기사는 단순한 입시 성공기가 아닌 열정과 진심이 만들어낸 아름다운 여정의 기록이다. 그리고 우리는 그가 만들어갈 다음 이야기를 기다리고 있다. 무대 위든 캠퍼스든 정동원의 빛은 계속될 것이다. 여러분, 저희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많은 분들과 공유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콘텐츠로 찾아뵐 테니 많은 관심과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